안녕하세요. 빠르고 신박한 문화예술 이야기 예술토끼입니다.
월간 예술토끼 2월편입니다. 이번에도 지역별로 엄선한 전시 총 6개를 소개할 텐데요. 인사동 1곳, 광화문 근처 2곳, 한남동 2곳, 동대문 DDP 1곳. 특히 이번에는 건축 전시 1개랑 디자인 전시 1개를 소개하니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한남동 가볼까요? 한남동 타데우스 로팍에서 현대미술 작가 6인의 단체전 노스텔직스 온 리얼리티즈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타데우스 로팍의 두 번째 한국 작가 단체전으로 한국 미술계 작가들을 다양한 측면으로 소개하려고 마련된 전시로 뒤섞인 과거와 현재, 그리고 그로부터 비롯된 조금 다른 미래상들에 대한 전시예요. 6인 작가들의 시선과 언어를 통해 과거, 현재, 미래가 일직선상에 놓이지 않은 채 마구 뒤섞이고 중첩된 또 다른 실제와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들인데요. 작품들이 뭔가 따로 노는 따로 국밥 같으면서도 겹쳐지는 게 있는데요. 일단 보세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작품인 제시천 작가의 작품은 추상적이면서 서정적이면서도 디자인적인데요. 특이하게도 언어를 시각, 청각적 단편으로 분해해서 언어 간의 전통적인 계급 구조를 해체하는 작업을 보여주고 있어요. 콘크리트 시와 악보라는 작품은 무속적 기법을 차용 및 재해석한 방식으로 제작되었는데요. 작업에 무속적 기법의 차용이라 너무 재밌지 않나요? 이로 인한 작업이 이렇게 세련된 작품으로 탄생된다는 것 자체가 참 흥미롭습니다. 여기 이 작품 정유진 작가의 이런 조각 설치 작품은 폐허의 풍경을 보여주는 것으로 어딘가 불안한 현실 같은 분위기를 내뿜죠. 재료가 보여주는 거친 물성을 통한 긴장감이 보고 있으면 어떤 거친 촉감이 느껴지는 이런 작품들은 모든 것이 뒤엉킨 잔해들의 카오스 속에서 질서를 되찾으려는 움직임의 형상화라고 해요. 그 외에도 불안해 보이는 이미지가 아련하면서도 서정적이어서 노스텔지어의 감성을 자극하기에 딱인 양유연 작가의 작품들, 인간과 자연의 관계성을 탐구하는 이혜민선 작가의 드로잉과 회화, 남하연 작가, 권영주 작가의 작품들도 전시되어 있는데요. 각 작가의 작업들이 나름 다 특징 있게 자기 세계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스텔직스 온 리얼리티즈 전시는 3월 9일까지 이어지고요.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타데우스 로팍 갤러리는 일요일, 월요일이 휴무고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열려있으니 참고하세요. 다음은 알부스 갤러리에서 열리고 있는 서수연 작가의 아주 커다란 휴식인데요. 알부스 갤러리는 일러스트만 전시하는 갤러리로 다양한 외국, 한국 일러스트 작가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이번엔 책, 매거진 등의 분야에서 활동하며 최근 첫 그림책을 낸 서수연 작가의 작품을 전시 중인데요. 서수연 작가의 작품은 몽환적이면서도 아주 따뜻해요. 그리고 작품들이 사람을 평온하고 기분 좋게 만들어줘서 한참을 작품 앞에 머무르게 하는데요. 작품들 중 퇴근 드로잉이라는 프로젝트를 현재까지 8년째 지속 중이고 이번 전시에 이를 전시하고 있어요. 이 프로젝트는 2050년까지 지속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 작업 세계를 책 표지와 삽화 작업, 이번 전시까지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그림책 100살이 되면의 원화와 퇴근 드로잉, 매거진 삽화, 다수의 책 표지 등 60여 점의 원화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작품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따스해서 추운 겨울에 꽁꽁 얼었던 마음을 쫙 녹여주더라고요. 작품들이 어렵지 않으면서도 마음을 푹신푹신하게 만들어줘서 너무 좋았습니다. 전시 제목처럼 정말로 전시를 보는 내내 아주 커다란 휴식을 맛볼 수 있었는데요. 작품들이 가격도 좋고 어디에 걸어도 크게 어색함 없이 공간을 환하게 해줄 것 같아 작품 컬렉션 입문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시는 지하 1층부터 1층까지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에도 작품들이 있고요. 3층엔 굿즈를 판매하는 곳도 있으니 3층도 둘러보세요. 전시는 2월 29일까지고요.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알부스 갤러리는 월요일만 휴관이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열려 있습니다. 다음은 광화문 쪽으로 가볼까요? 이번 달엔 건축 전시 하나 소개할게요. 광화문역 6번 출구 쪽에 도시건축전시관이 있는데요. 현재 전시관에서는 예술, 가구, 환경을 소주제로 다루는 연작 전시, 건축가의 관점들 전시의 마지막 행사인 건축과 환경적 실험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요즘 특히 환경에 대한 관심과 목소리가 높아져서 각 분야에서 환경에 대한 고려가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유블로 공동대표 김나리, 소프트 아키텍처랩 대표 한은주, 고려대학교 교수 남정민이 참여해 환경과 관련한 각자의 건축적 관점을 인터뷰와 작업 영상, 모형, 책을 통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건축과 환경적 실험에서는 기술을 통해 자연을 극복하는 방식을 넘어 건축이 자연과 환경을 중심으로 바라보며 자연의 유한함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와 관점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먼저 파사드 컨설턴트의 이력이 있는 김나리는 파사드와 환경을 연결짓고 있어요. 건축물의 정면을 뜻하는 파사드를 건물의 옷에 비유를 해 다양한 기후 조건에서 건축물 외피 작업과 한국에서 필요한 건물의 옷이 무엇인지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일예로 그가 소개한 직경 18cm의 환기창 유블로는 여닫는 기능을 위한 금속, 플라스틱 프레임을 생략할 수 있게 해 탄소 발자국을 줄입니다. 한은주는 환경과 건축물, 이용객 간의 상호작용으로 확장될 수 있는 공간 경험을 강조했고 데이터 시각화를 활용해 일상적 공간의 역동적인 변화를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남정민은 식물을 심을 수 있는 파사드의 작은 틈새, 사람들이 도심의 일상에서 가장 자주 접하는 1층의 지상부, 민간 건축물에서도 공공요소로 작용할 수 있는 계단부 등의 공간에 자연을 들이는 건축적 방안을 다룹니다. 자연은 극복할 대상이 아닌 상생하는 대상이잖아요. 세 개의 전시 연작을 통해 건축에 있어 환경과의 연관성에 있어 보다 많은 관점들이 펼쳐지고 확장하는 기회가 되길 바라는 작가들의 이번 전시는 2월 25일까지 서울도시건축전시관 지하 2층 갤러리 2에서 진행되고요. 월요일은 휴관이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되고 관람료는 없습니다. 다음은 덕수궁 뒤쪽에 위치한 두손갤러리에서 열리고 있는 엄정순 작가의 흔들리는 코끼리를 소개합니다. 흔들리는 코끼리, 전시 제목 신박하지 않나요? 거대하고 엄청나게 무거운 코끼리가 흔들리다니. 이 흥미로운 전시 제목에 이끌려 전시를 선택하고 가봤는데 다행히도 이를 배신하지 않는 전시였어요. 전시장을 들어가면 이렇게 거대한 코끼리가 떡하니 있는데요. 이 작품은 2023년 광주 비엔날레에서 박서보 예술상을 받은 코 없는 코끼리 작품입니다. 본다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서 출발한 작가의 작업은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코끼리의 역사적 사건과 우화 장님 코끼리 만지기 두 서사의 연결을 통해 서로 다른 시공간적 순간들이 공존하며 상호 영향을 미치는 시간 개념을 시각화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 공간에는 잭슨 폴록의 액션 페인팅을 연상케 하는 작품들이 크게 전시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어딘가 다른 세상으로 여행을 온 듯 몽환적인 공간이 펼쳐집니다. 전시가 독특하죠? 10점의 작품들이 구불구불하게 놓여 있어서 마치 숲속을 거니는 듯 해요. 물과 풀이 가득한 초원 한가운데 머무르는 듯 한참을 시공간을 잊은 채 넋놓고 작품에 빠지게 됩니다. 작가의 작품들은 이렇게 모두 흔들림이 표현되어 있죠. 엄정순 작가는 움직임보다는 흔들림이란 개념을 선호한다고 해요. 움직임은 말끔하고 운동이라는 뉘앙스를 주는데 흔들림은 주저함, 애매함과 같은 느낌이잖아요. 여기에 주목한 작가의 관점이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 흔들림이란 뭔가 여운을 남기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그의 작품들은 여백이 있고 여운을 남깁니다. 엄정순 작가는 또 살아있는 모든 것은 흔들린다. 모든 살아있는 것은 고정된 정체성을 넘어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발전한다. 감각 역시 단순한 물리적 감각으로서가 아닌 세계를 경험하고 해석하는 방식이기에 모호하고 불확실하다. 고정된 진리나 이론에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사유의 경계를 확장하기에 불확실성에 부딪히며 다치며 늘 흔들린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불확실성에 부딪히고 다치며 흔들린다. 작가의 사유가 너무 근사하지 않나요? 저는 이게 너무 공감이 가더라고요. 코끼리의 상징인 코가 없는 코끼리 또한 어떤 틀을 벗어나는 가능성을 작품화한 것입니다. 멋지죠? 시각적 작품에 있어 근간이 되는 본다는 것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이렇게 흔들림에 대한 사유와 연결해 작품화한 것, 그리고 이를 이렇게 대형 작품을 통해 숲속을 거니는 듯한 경험을 관람자에게 주는 독창적 전시 형태, 본다는 것에 대해 시야를 확장할 수 있는 전시였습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직접 이 경험 누려보시길 권해요. 전시는 3월 16일까지 하고요. 관람료는 무료. 두손갤러리는 일요일, 월요일이 휴관이고 오전 11시부터 오후 7시까지 열려 있습니다. 다음은 인사동에 위치한 갤러리밈에서 카이토 이츠키의 두 번째 전시 treed Codependency가 열리고 있는데요. 초현실적인 작품을 그리는 작가의 단골 소재는 얼굴 없는 남자, 인간의 몸을 공유하는 새, 숫자와 도형, 칼날과 포박용 도구들, 가면, 배설물에 이르기까지 아주 생경스럽고 요상한 것들로 이를 통해 수수께끼 같은 풍경을 펼쳐 보입니다. 화면 속 이미지들은 어떤 서사나 의미 없이 그저 충돌하거나 접점 없는 개별적 존재로 보이는데요. 작가는 이를 독특한 방식으로 모으고 흩어내며 기묘하고도 불편함을 주면서 작가의 세계를 거침없이 펼쳐 보입니다. 강렬한 색채의 작품들은 어딘가 낯설지만 환상적이에요. 작품의 특징은 유독 새가 많이 나오는 건데요. 작가가 실제로 새를 키우고 있고 대상의 속성을 자신에게 투영시키는 방식으로 자아 표현에 대한 탐구를 이어나간다고 해요. 또 소재들이 개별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닌 서로 연결되어 있는 형태로 그려져 있잖아요. 작가는 이런 생뚱맞은 연결을 통해 세상과의 연결에 대한 욕망을 투영한 게 아닐까 싶어요. 이런 생경한 풍경과 색의 강렬함 때문인지 작품의 에너지가 대단한데요. 카이토 이츠키가 작품을 통해 보여주는 여러 연결이 궁극에 도달하고자 하는 곳은 결국 자신의 내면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전시는 3월 15일까지 이어지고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갤러리 밈은 휴관일이 없고요. 오전 10시 반부터 오후 6시까지 열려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디자인 전시 하나 소개할게요. 동대문 DDP에서 대담하고 도발적 디자인으로 찬사를 받고 있는 세계적 디자이너 스테판 사그마이스터의 Now is Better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과거와 현재의 데이터를 비교해 지금이 더 나은 세상이다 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여주는 작품들을 오리지널 컬렉션 외에 신작도 선보이는 특별한 전시예요. 스테판 사그마이스터는 상업적으로 성공한 디자이너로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업을 하는 되게 흥미로운 작가예요. 예를 들어 1915년에는 세계적으로 번개에 맞아 사망한 사람이 50명이었다면 100년 후인 2015년에는 날씨를 예측하는 기술, 전기 시스템, 그리고 안전장비의 발전 덕분에 단 한 명의 사람만이 사망했다와 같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품을 제작해요. 특히 DDP 전시를 위해 한국의 데이터를 적용해 제작된 서울 에디션 작품과 DDP 관람객 수치 데이터로 만든 DDP 에디션 포함 총 100여 점의 작품이 이번 전시에서 국내 최초로 공개된다고 하니 이것만으로도 전시 관람 욕구가 뿜뿜 하지 않으신가요? 전시에 선보이는 데이터들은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고 있는데요. 혼합 매체를 사용해 다양한 크기의 회화, 대형 lenticular 프린트뿐만 아니라 디지털 캔버스, 의류, 컵, 손목시계 등 3D 제품으로도 제작된 데이터들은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특히 이런 고전 작품들 위에 기하학적 무늬를 얹어 디자인적인 분위기를 내품고 있는 작품들이 재밌더라고요. 뒤시장의 모나리자를 연상케 했는데요. 너무 유니크하면서도 신선하게 느껴졌어요. 이런 거 보세요. 고전적 작품들의 어둑어둑한 색감 위에 덧입혀진 컬러감 있는 디자인적 문양과의 조합. 재밌지 않나요? 많은 디자이너들의 작품들을 봤지만 대부분 디자인 자체의 창의성과 세련미를 보여주곤 했는데 이렇게 고전 작품과의 조합은 처음 보는지라 되게 신박하고 흥미롭더라고요. 이런 의류들 디자인도 엄청 멋졌어요. 이번 스테판 사그마이스터 전시는 3월 3일까지 하고요. 관람료는 무료. 동대문 DDP 전시장 4층 잔디 사랑방에서 열리고 휴관일은 월요일이에요. 관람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저녁 8시까지 넉넉하니 요거 참고하세요. 이번에도 엄선한 월간 예술토끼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꾹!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를 통한 관심은 저희가 더 더 많은 전시들을 더 자주 올릴 수 있게 하는 힘이 됩니다. 그러니 아시죠? 꾹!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 들고 여러분들 찾아올게요. 우리 또 만나요.